찬송가 321장, 찬송가 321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찬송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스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29장 18절에서 25절까지. 욥기 29장 18절에서 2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내 뿌리는 물로 뻗어나가고 이슬이 내 가지에서 밤을 지내고 갈 것이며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으며 내가 가르칠 때에 잠잠하였노라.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하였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음이라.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벌렸느니라. 그들이 의지 없을 때에 내가 미소하면 그들이 나의 얼굴빛을 무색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으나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느니라. 아멘. 29장은 욥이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자기가 평안하고 그리고 평탄하고 그리고 그 은혜가 부족함이 없이 충분해서 그 날들이 아주 좋은 때, 좋은 날들을 회상하는 내용입니다. 그날이 물로 뻗어가는 이슬이 18절에요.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이 평안하게 자기의 안식처에서 이제 노년이 되어서 그리고 자기 일생을 그렇게 오래도록 잘 지내다가 숨을 거두게 될 것을 그가 소망했다는 겁니다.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나의 앞으로 이런 날은 이 평안하고 형통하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이런 날이 아주 오래도록 계속될 것이라고 그렇게 바랬고, 그리고 그것이 이어질 줄 알았습니다. 20절에 내 영광은 내게 새로워지고 내 손에서 내 화살이 끊이지 않았노라. 그리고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사람들이, 무리는 내 말을 듣고 희망을 걸었고 내가 가르칠 때에는 잠잠했고 내가 말한 후에는 그들이 말을 거듭하지 못했나니 나의 말이 그들에게 스며들었다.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들에게 그렇게 영향력이 있었고 그 말들이 권위가 있었다. 그리고 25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의 길을 택하여 주고 으뜸되는 자리에 앉았나니 왕이 군대 중에 있는 것과도 같았다. 욥이 과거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지낼 때 사람들로부터 얼마나 존경받고 얼마나 위엄 있고 영광스러운지를 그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곡하는 자를 위로하는 사람과도 같았다. 그의 삶이 부족함을 찾을 수 없을 만큼 모든 것이 충분하고 만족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위엄 있고 영광스러웠고 사람들로부터도 인정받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의 말을 기다리고 그가 하는 이야기들을 듣기 위해서 기다렸고, 그렇게 오래도록 평안한 시대를 은혜 속에 살아왔는데, 그런데 지금 욥이 고난을 당하고 보니까 자기가 바라고 소망했던 그날들이 이제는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아. 자기가 그토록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야, 이런 날이 오래도록 이어졌으면 좋겠다. 장구했으면 좋겠다. 계속 이런 시간이 흘러갔으면 좋겠다. 모래알같이 많은 날 동안 내가 오래도록 장수하면서 이런 은혜 속에 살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 바람대로 되지 않은 겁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평안하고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려가는 길이 있으면, 편안한 길이 있으면 다시 오르막길 같이 힘들고 어려운 길도 있고 어려운 시간도 있습니다. 예전에 어르신들이 말씀을 할 때 인생은 파도 타기와 같다, 그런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 있고, 그런데 이것이 한두 번으로 몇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속에 계속 물이 출렁출렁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 있다 하는 말씀을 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의 인생은 항상 좋을 수만은 없고 그리고 항상 평안할 수만은 없고 때로는 문제를 만나기도 하고 시련을 만나기도 합니다. 기쁨과 즐거움 속에 평안한 날들을 이어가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이 되면 또 근심과 염려, 고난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분명 그런 시간이 찾아올 수 있는데 성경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욥이 이렇게 오래도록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평안하고 장구한 날을 소망하면서 또 그렇게 될 줄 알았고 모래알같이 많은 날들, 그리고 손에서 영광이 떠나지 않고 그 손에서 화살이 끊이지 않는 것 같은 영화로운 날들, 영광스러웠던 날들이 계속될 것 같았는데 사람들이 그 말을 들으려고 기다리고 그 말의 한마디 한마디가 영향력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렇지 않는 날들도 찾아오는 겁니다. 23절에 그들은 비를 기다리듯 나를 기다렸으며 봄비를 맞이하듯 입을 열었다. 얼마나 기가 막힌 표현입니까? 비를 기다리듯 봄비를 기다리듯 사람들이 내가 말하기를 나를 기다리고 나를 보기를 원했고 이런 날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욥이 지금 고난을 당하고 보니까 그 시간들은 다 지나갔습니다. 탈무드에서 다윗 왕이요, 내가 성공하고 평탄할 때에도 교만하지 않고 그리고 내가 실패했을 때에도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글귀를 반지에 새겨오라. 그런 반지를 만들어 오라. 그리고는 손에 끼고 언제든지 좌절하지 않고 또 교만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삶을 살려고 손에 반지를 끼우기 위해서 그렇게 명령을 했는데 신하들이 아무리 생각해도 그 글귀가 생각이 나지 않더랍니다. 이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해도 글귀가 생각이 나지 않아서 지혜로운 솔로몬에게 찾아가서 이 이야기를 했더니 솔로몬이 한참을 생각하더니 한마디 해줬는데요. 다 지나간다. 다 지나간다. 영광스러운 날도 지나가는 것이고 그리고 아픔과 괴로움과 좌절의 시간도 지나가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성공 가도를 달린다고, 탄탄대로를 달리는 것 같다고, 그렇다고 우리가 교만해서는 안 되고요. 또 그리고 내가 아픔이 있고 실패하는 것 같고 좌절과 슬픔이 찾아온다고 해서 그렇다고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나가고 있고 이 시간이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고난당하고 슬픔당하는 순간, 우리가 비통해하며 탄식하는 그 순간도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놓으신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무관심하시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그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그 사랑은 영원토록 끊어지지 않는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사랑, 영원토록 끊어지지 않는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넉넉히 견디어내고 이겨낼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때때로 환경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문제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은 침 삼킬 동안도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는 순금같이 나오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이 선을 이루어가고 계신데, 우리가 성장하도록 우리의 마음이 단련되고 우리의 심령이 단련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단련해 가시고 연습시키고 훈련시켜가는 과정일 뿐이지 우리를 하나님은 떠나 계시지 아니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지금도 은혜 속에 있고, 좋은 날뿐만 아니라 은혜의 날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경험하는 아픔의 날과 괴로운 날 속에서도 하나님 의지하고 굳게 서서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해서 그 믿음의 역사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욥이 고백하는 것처럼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쳐주는 그런 은혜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던 그때를 회상하면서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들으려고 기다렸고 그의 말은 위험이 있었고 그의 삶은 왕이 군대 가운데 있는 것 같은 그런 영광스럽고 위엄 있는 지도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애곡하는 사람에게는 위로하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의 길을 가르쳐주고 택하여 주었고, 그리고 그렇게 은혜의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 시간이 지나고 이제는 고난과 시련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이런 은혜의 날들도 있고 평안의 날들도 있지만 또한 우리에게는 고난의 시간들도 찾아옵니다. 그 고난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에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지나가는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굳게 서서 하나님 의지하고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는 끊어지지 않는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어서 우리에게 닥쳐오는 이런 시련과 고난들을 우리는 넉넉하게 견디어내고 이겨낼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 아버지, 결코 좌절하지 말게 하옵소서. 결코 낙심하지 말게 하옵소서. 날마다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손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묵묵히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게 해주셔서 단련하신 후에 순금같이 나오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훈련시키셔서 경건에 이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